국가 전체가 마비됐습니다. 병원, 공항, 수도, 전기 모두 정지된 상태입니다. 카자흐스탄 정부가 갑자기 중국의 디지털 시스템 철거를 명령하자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도대체 카자흐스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그리고 왜 한국만이 이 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웠을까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잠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2024년 12월 16일 카자흐스탄 독립기념일 새벽 3시 42분. 그때 제 휴대폰이 미친 듯이 울렸습니다. 레이하나 박사님, 지금 당장 오셔야 합니다. 모든 시스템이 다운됐어요. 옷을 급히 챙겨 입고 정부 청사로 달려가는 동안 도시는 이미 혼돈의 도가니였습니다. 신호등이 멈췄고 비상등만이 거리를 희미하게 밝히고 있었죠. 청사에 도착하자마자 마주한 광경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대통령은 창백한 얼굴로 앉아 있었고 각료들은 공포에 질려 있었어요. 마치 전쟁이 발발한 것처럼요. 무슨 일입니까? 제가 물었습니다. 국가안보위원장이 떨리는 손으로 태블릿을 건넸습니다. 레이하나, 모든 것이 멈췄어. 수도 시스템, 병원, 공항, 은행, 전부 다. 스크린을 내려다보니 도시 전체가 마비된 상태였습니다. 아스타나 중앙병원에선 수술 중이던 환자가 위험한 상황에 처했고 착륙하려던 항공기 7대가 연료 부족으로 비상 착륙을 시도 중이었죠. 은행 시스템은 완전히 마비되어 국가 자금이 얼마나 남았는지조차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서버실에 가봅시다. 제가 말했습니다. 지하 3층 국가 데이터 센터로 내려가는 엘리베이터 안에서 불안감이 온몸을 휘감았습니다. 문이 열리자 기술자들이 미친 듯이 뛰어다니고 있었어요. 서버들은 모두 깜깜하게 꺼져 있었습니다. 잔류 열기마저 사라져 차가운 금속 덩어리만 남았죠. 원인이 뭡니까? 제가 물었습니다. 기술 책임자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모든 시스템이 동시에 종료됐습니다. 핵심 서버가 원격으로 차단됐어요. 그리고 이것을 보세요. 그가 보여준 화면에는 단 한 줄의 메시지만 있었습니다. 시스템 접근 거부. 관리자에게 문의하세요. 관리자가 누굽니까? 제가 물었습니다. 그의 대답에 제 심장이 멈췄습니다. 중국 베이징 데이터 센터입니다. 순간 정적이 흘렀어요. 누군가 작게 속삭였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 시스템이 중국에 있다고요? 저는 5년 전 도입된 국가 디지털 시스템 실크로드 클라우드를 떠올렸습니다. 중국이 무상으로 제공한 30조 원 규모의 시스템이었죠. 우리는 그것을 너무나 당연하게 받아들였습니다. 무료니까요. 대통령이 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레이하나 박사, 상황을 어떻게 보시오? 모두의 시선이 저에게 쏠렸어요. 국가 디지털 인프라 구축의 책임자였던 제가 할 말은 단 하나뿐이었습니다. 대통령님, 냉정하게 말씀드리자면 우리나라가 사라졌습니다. 대통령의 눈이 커졌습니다. 무슨 말이요? 지금 이 순간 카자흐스탄이란 국가는 디지털 세계에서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모든 정보, 시스템, 인프라가 외국 서버 하나에 달려 있었고 그것이 지금 꺼진 겁니다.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때 제 입에서 나온 말은 폭탄과도 같았죠. 국가의 생존이 외국 서버 하나에 달려있다면 그건 진정한 독립국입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디지털 식민지에 불과했던 겁니다. 새벽 5시 베이징 당국과의 긴급 화상회의가 시작됐습니다. 중국 측에서는 중앙데이터관리국 왕 국장이 나왔죠. 그의 표정은 놀랍도록 평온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레이하나 박사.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만 시스템 점검 중 발생한 일시적 현상입니다. 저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되물었습니다. 점검이요? 국가 전체가 마비됐는데 그게 점검이라고요? 왕 국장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걱정 마세요. 곧 복구해드리겠습니다. 다만 이번 기회에 몇 가지 협정을 맺었으면 합니다. 화면으로 전송된 문서를 보는 순간 제 손이 떨렸습니다. 카자흐스탄, 중국 디지털 인프라 공동 운영 협정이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왕 국장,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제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그는 담담하게 대답했어요. 레이하나 박사님, 생각해보세요. 30조 원짜리 시스템을 무상으로 제공했습니다. 어떤 회사가, 어떤 국가가 그런 일을 하겠습니까? 당연히 조건이 있었죠. 제 등줄기로 한기가 내려갔습니다. 5년 전 우리는 중국의 제안을 너무 쉽게 받아들였습니다. 선진국으로 도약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으니까요. 하지만 아무도 작은 글씨로 쓰인 계약 조항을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았던 겁니다. 문서를 넘기며 눈앞이 어두워졌습니다. 첫째, 모든 공공 데이터를 중국과 공동 운영한다. 둘째, 카자흐스탄 교육 시스템에 중국의 역사관을 반영한다. 셋째, 자국민의 유전자 정보 수집에 동의한다. 무엇보다 충격적인 건 마지막 조항이었습니다. 카자흐스탄 정부는 본 시스템의 50년 운영권을 중국 측에 양도한다. 이건 협정이 아니라 항복 문서잖아요. 제가 소리쳤습니다. 왕 국장의 표정이 단호해졌습니다. 레이하나 박사님, 현실적으로 생각하세요. 지금 카자흐스탄은 마비 상태입니다. 병원에 누워있는 환자들, 얼어붙은 금융 시스템, 멈춘 수도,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 하루, 이틀. 그의 말은 칼날 같았습니다. 잔인하지만 사실이었으니까요. 24시간 드리겠습니다. 내일 이맘때까지 결정해주세요. 서명하시면 즉시 모든 시스템을 복구해드리겠습니다. 화상회의가 끝나고 대통령이 물었습니다. 다른 방법은 없소? 저는 심호흡을 했습니다. 시스템을 직접 복구할 수 있는지 시도해보겠습니다. 하지만 가능성은 낮습니다. 모든 핵심 코드와 접근 권한이 중국 측에 있으니까요. 기술팀을 소집해 밤새 시스템 복구를 시도했지만 매번 같은 메시지만 뜰 뿐이었습니다. 접근 거부. 새벽이 밝아올 무렵 최악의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병원 발전기의 연료가 바닥나 인공호흡기가 멈췄고 첫 사망자가 발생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중앙은행장이 급히 들어왔습니다. 레이하나 박사, 시스템이 돌아오지 않으면 국가 경제가 완전히 붕괴됩니다. 국제 신용도 폭락할 거고요. 저는 책상을 내리쳤습니다. 알아요. 모두 알고 있다고요. 절망감에 사로잡힌 채 창밖을 바라보는데 문득 깨달음이 찾아왔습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넘긴 건 단순한 데이터가 아니었습니다. 우리 국가의 존엄성, 미래, 그리고 주권 그 자체를 넘겨준 것이었습니다. 무료란 환상이 우리를 여기까지 끌고 왔군요. 제가 중얼거렸습니다. 30조가 공짜였다고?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그저 아직 청구서가 오지 않았을 뿐이죠. 정부청사 지하 벙커에서 24시간 동안 비상대책회의가 이어졌습니다. 저는 눈이 충혈된 채로 컴퓨터 화면을 응시하고 있었죠. 국가 디지털 보안센터의 분석 보고서가 도착했습니다. 이것 좀 보세요. 제가 화면을 돌렸습니다. 단순한 시스템 장애가 아닙니다. 전문가들의 분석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중국이 제공한 시스템에는 처음부터 킬 스위치가 내장되어 있었어요. 언제든 그들이 원하면 모든 시스템을 원격으로 종료할 수 있는 장치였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보안 책임자가 말했습니다. backdoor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우리 시스템에 언제든 접근할 수 있었어요. 대통령이 창백한 얼굴로 물었습니다. 얼마나 오래 지켜봤습니까? 보안 책임자의 대답에 모두가 얼어붙었습니다. 시스템이 도입된 순간부터입니다. 지난 5년간 우리나라의 모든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중국 서버로 전송되고 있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들어 모두를 바라봤습니다. 여러분, 이해하십니까? 이건 단순한 시스템 장애가 아닙니다. 이건 국가 장악입니다. 회의실에 침묵이 내려앉았습니다. 우리가 받은 선물은 사실 트로이 목마였던 겁니다. 국민 의료기록, 군사문서, 정부 내부 통신, 금융거래 내역까지 모든 정보가 베이징으로 흘러갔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건 이겁니다. 제가 마지막 슬라이드를 보여줬습니다. 그들은 우리 정부 고위 인사들의 개인 데이터까지 수집했어요. 금융기록, 건강정보, 심지어 사적인 대화까지. 방 안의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누군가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그럼 우리 모두가 협박당할 수 있다는 얘기군요. 정확합니다. 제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약점, 비밀, 그리고 두려움을 모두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디지털 식민지의 실체입니다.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제 손이 떨렸고 목소리도 떨렸습니다. 우리가 믿었던 건 시스템이 아니라 감시 장치였어요. 우리는 스스로 족쇄를 채운 겁니다. 대통령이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지? 그들의 조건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나? 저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아닙니다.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그건 독립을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대안이 없잖소? 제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있습니다. 우리가 직접 시스템을 만들면 됩니다. 대통령이 비웃듯 말했습니다. 레이하나, 현실적으로 생각하시오. 우리에겐 그런 기술도 인력도 시간도 없소. 저는 창문 너머로 보이는 어두운 도시를 바라봤습니다. 병원에서는 환자들이 죽어가고 있었고 거리에는 혼란이 가득했습니다. 이대로 24시간이 지나면 우리는 선택의 여지 없이 중국의 조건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때 기술팀의 막내 김 연구원이 조심스럽게 손을 들었습니다. 레이하나 박사님, 한 가지 제안이 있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그에게 향했습니다. 다른 나라의 도움을 요청해보는 건 어떨까요? 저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누가 우리를 도와주겠어요? 러시아, 미국, 그들도 자국 이익만 챙길 뿐입니다. 김 연구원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한국입니다. 한국이요?
제가 의아하게 물었습니다. 왜 한국이 우리를 도와주겠어요? 김 연구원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제가 한국 디지털 산업진흥원에서 연수를 받았을 때 그들은 디지털 주권이라는 개념을 강조했습니다. 모든 국가는 자신의 디지털 인프라를 스스로 통제할 권리가 있다는 철학이죠. 반신반의하는 표정으로 제가 물었습니다. 그래서요? 한국은 1960년대만 해도 세계 최빈국이었습니다. 그들은 외부의 도움으로 일어났고 이제는 그 도움을 돌려주는 철학을 가지고 있어요. 그들의 국제협력 모토가 우리도 도움받았기에입니다. 대통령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좋은 생각이지만 현실적이지 않소. 그들이 왜 이런 위험을 감수하겠소? 중국은 한국의 최대 교역국이요. 김 연구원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래도 시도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최소한 우리에게 잃을 것은 없잖습니까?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의 말이 옳았습니다. 시도해볼 가치는 있었죠. 좋아요. 한국에 연락해봅시다. 1시간 후 우리는 서울과의 위성통신을 연결했습니다. 카자흐스탄 통신망이 마비된 상태에서 유일하게 작동하는 군사위성을 통해서였죠. 화면에 한국 디지털 위기 대응단 정 단장의 얼굴이 나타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레이하나 박사님. 상황은 들었습니다. 저는 당황했습니다. 어떻게 하셨습니까? 정 단장이 미소 지었습니다. 세계 곳곳의 데이터 흐름을 모니터링하고 있었습니다. 카자흐스탄이 디지털 지도에서 갑자기 사라진 것을 확인했죠. 우리는 상황을 자세히 설명했고 정 단장은 진지하게 들었습니다. 모든 이야기가 끝나자 그가 물었습니다. 어떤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대통령이 대답했습니다. 우리 시스템을 복구해 주십시오. 대가는 치르겠습니다. 정 단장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대가는 필요 없습니다. 회의실에 의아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저는 불신에 찬 눈으로 물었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조건이 없다고요? 정 단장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우리는 과거 세계의 도움으로 일어났습니다. 이번엔 우리가 도울 차례입니다. 단 조건은 하나뿐입니다. 나중에 당신들도 다른 나라를 도와주세요. 저는 그의 진심을 의심했습니다. 세상에 그런 순수한 호의가 있을 리 없었으니까요. 정말 다른 조건이 없습니까? 자원 독점권이나 시장 개방 요구나. 정 단장이 웃었습니다. 레이하나 박사님, 디지털 시대의 가장 큰 자원은 신뢰입니다. 우리는 그 신뢰를 얻고 싶을 뿐입니다. 그의 진정성에 가슴이 뭉클해졌지만 여전히 의구심이 남아 있었습니다. 얼마나 걸릴까요? 지금 20명의 전문가팀이 준비 중입니다. 12시간 내로 출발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공항이 마비됐습니다. 착륙할 수 없어요. 정 단장의 대답은 놀라웠습니다. 걱정 마세요. 우리는 육로로 갈 예정입니다. 이미 중국 국경을 통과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대통령이 저에게 물었습니다. 정말 믿을 수 있을까요? 저는 솔직히 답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에게 다른 선택지가 있나요? 중국의 최후 통첩 시한은 점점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한국의 도움을 기다리기로 결정했습니다. 마지막 희망을 걸고서요. 국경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레이하나 박사님, 한국팀이 도착했습니다. 저는 즉시 국경으로 향했습니다. 도착해보니 예상과 달리 거대한 장비를 실은 트럭 행렬이 아니라 소형 밴 2대가 전부였습니다. 밴에서 내린 한국 전문가들은 20명 정도로 노트북 가방과 작은 장비 상자만 들고 있었죠. 제 표정을 읽은 듯 팀장인 박 박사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실망하셨나요? 거대한 장비가 필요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국가 전체 시스템을 복구하려면. 박 박사가 손을 들어 제 말을 끊었습니다. 레이하나 박사님, 진짜 기술은 크기가 아니라 지식에 있습니다. 우리는 필요한 모든 것을 가져왔어요. 그들이 가져온 것은 클라우드 서버와 위성통신 장비, 그리고 독자 개발한 소프트웨어였습니다. 제가 의아해하자 박 박사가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중국 시스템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우회하는 겁니다. 기존 인프라는 그대로 두고 제어권만 가져오는 거죠. 정부 청사로 돌아온 한국팀은 즉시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그들의 일하는 모습은 경이로웠습니다. 복잡한 문제를 간단하게 풀어가는 접근 방식, 효율적인 팀워크, 그리고 무엇보다 밤낮 없이 일하는 헌신이 인상적이었죠. 첫날, 그들은 중앙병원 시스템을 복구했습니다. 인공호흡기가 다시 작동하기 시작했고 위급했던 환자들의 생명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빨리 할 수 있었죠? 제가 놀라서 물었습니다. 박 박사가 미소 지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비슷한 위기를 여러 번 겪었습니다. 북한의 사이버 공격, 자연재해로 인한 시스템 붕괴, 그때마다 복구 방법을 개발해왔죠. 이튿날 수도 공급 시스템이 복구됐습니다. 셋째 날에는 교통과 금융 시스템의 백업이 복원됐고 넷째 날에는 공항 관제 시스템이 돌아왔습니다. 그들의 방식은 독특했습니다. 중국 시스템을 뜯어고치는 대신 그 위에 새로운 제어 레이어를 구축한 것이죠. 마치 기생충에 감염된 신체에 항체를 주입하는 것처럼요. 우리는 완전히 새로운 인프라를 만드는 게 아닙니다. 박 박사가 설명했어요. 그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비용도 많이 들죠. 대신 기존 시스템에서 통제권만 되찾는 겁니다. 다섯째 날, 중국에서 다시 연락이 왔습니다. 왕 국장의 표정은 더 이상 여유롭지 않았습니다. 레이하나 박사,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겁니까? 우리 시스템에 무단 접근하고 있군요. 저는 처음으로 자신감 있게 대답할 수 있었습니다. 왕 국장님, 저희는 그저 우리 국가의 주권을 되찾고 있을 뿐입니다. 왕 국장이 위협했습니다. 이러면 더 강력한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미 늦었습니다. 한국팀은 중국의 모든 접근 포인트를 차단했고 backdoor를 모두 봉쇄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우리 시스템을 원격으로 제어할 수 없었습니다. 일곱째 날 모든 영역의 시스템 대체가 완료됐습니다. 카자흐스탄의 디지털 인프라는 완전히 우리의 통제 아래 돌아왔습니다. 중국이 심어놓은 감시 코드들은 모두 제거됐고 데이터 유출 경로도 차단됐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한국팀과 함께 작은 축하 자리를 가졌습니다. 술잔을 든 박 박사가 말했습니다. 레이하나 박사님, 이제 카자흐스탄은 진정한 디지털 독립국이 됐습니다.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중국 하드웨어를 사용하고 있잖아요. 박 박사가 웃었습니다. 독립이란 모든 것을 직접 만드는 게 아닙니다. 외부 자원을 활용하되 통제권을 갖는 것이죠. 한국팀이 카자흐스탄에 머문 지 2주차. 저는 그들의 작업 방식을 자세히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고마움만 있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흥미로운 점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대통령이 저를 집무실로 불렀습니다. 레이하나 박사, 한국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오? 그들도 결국 자국 이익을 챙기려는 것 아닐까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대통령님, 2주간 그들과 함께 일하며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중국과 한국의 근본적인 차이점을요. 어떤 차이점이죠? 중국은 명령했지만 한국은 설명했습니다. 대통령이 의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저는 계속 말했습니다. 중국 전문가들이 왔을 때를 기억하세요? 그들은 항상 이렇게 하세요 라고만 했습니다. 왜 그렇게 해야 하는지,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지는 절대 알려주지 않았죠. 그래서 우리는 5년 동안 그들의 시스템을 사용하면서도 어떻게 작동하는지 전혀 몰랐습니다. 창가로 걸어가며 계속 말했습니다. 하지만 한국팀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모든 과정을 설명했어요. 이렇게 하세요가 아니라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것입니다 라고요. 우리 기술자들에게 지식을 전수했습니다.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말이었습니다. 한국팀은 자신들의 기술을 비밀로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우리 기술자들과 함께 일하며 모든 것을 가르쳐 주었죠. 매일 밤 교육 세션을 열어 우리 팀이 스스로 시스템을 운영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들은 기술을 팔았지만 한국은 원리를 가르쳐 줬어요. 제가 말했습니다. 중국은 우리를 영원한 고객으로 만들려 했지만 한국은 우리를 동반자로 대했습니다. 대통령이 생각에 잠겼습니다. 하지만 왜 그들은 그렇게 하는 겁니까? 자신들의 기술을 공유하면 경쟁자가 생기는 것 아닌가요? 저는 미소 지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제가 깨달은 점입니다. 기술 이전은 단순한 시스템의 전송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주권의 회복이었습니다. 저는 책상 위에 놓인 한국팀이 남긴 매뉴얼을 집어들었습니다. 5,000페이지가 넘는 두꺼운 문서였죠. 그들은 이 모든 것을 남겼습니다. 시스템의 설계도, 운영 매뉴얼, 소스 코드, 심지어 향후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의 해결책까지. 그들이 우리에게 준 건 물고기가 아니라 낚시법이었습니다. 대통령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해했소. 하지만 우리가 그들에게 어떻게 보답할 수 있을까요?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도시는 다시 활기를 되찾고 있었습니다. 거리의 신호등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병원에서는 환자들이 치료받고 공항에서는 비행기가 이착륙하고 있었죠. 대통령님, 저는 평생 강대국의 기술력에 열등감을 느끼며 살아왔습니다. 우리나라가 영원히 선진국을 따라갈 수 없을 거라 생각했죠. 하지만 이번 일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기술 강국은 첨단 장비를 가진 나라가 아니라 지식을 나누는 나라라는 것을요. 저는 깊은 감동에 목이 메었습니다. 한국이 우리에게 보여준 건 단순한 기술 지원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존중이었습니다. 우리를 동등한 파트너로 대했다는 거죠. 대통령의 눈에도 감동의 빛이 어렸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그들처럼 되어야겠군요. 받은 것을 나누는 나라가 되는 거요. 네, 대통령님. 중국은 우리에게 종속을 가르쳤지만 한국은 독립을 가르쳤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가르침을 다른 나라들에게 전할 차례입니다. 그날 밤 저는 제 사무실에서 창밖의 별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제 인생의 편견이 하나씩 깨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선진국과 개발도상국의 관계가 반드시 착취적일 필요는 없다는 것, 진정한 협력이 가능하다는 것, 그리고 기술이 권력이 아닌 공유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을요. 한국팀이 떠난 지 한 달 후 우즈베키스탄에서 긴급 연락이 왔습니다. 그들도 비슷한 디지털 위기를 겪고 있다는 내용이었죠. 중국의 시스템을 도입한 후 갑자기 모든 기능이 마비됐다는 것입니다. 대통령이 저를 불렀습니다. 레이하나 박사, 우즈베키스탄이 도움을 요청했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도와줘야 합니다. 대통령님. 우리가 받은 도움을 나눠야 할 때입니다. 이틀 후 저는 20명의 카자흐스탄 기술팀을 이끌고 타슈켄트로 향했습니다. 한 달 전만 해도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우리가 다른 나라를 돕는다니요. 그것도 기술 분야에서요. 우즈베키스탄 현지에 도착해보니 상황은 우리가 겪었던 것과 놀랍도록 유사했습니다. 중국의 실크로드 클라우드를 도입한 국가들이 하나둘씩 같은 위기를 맞고 있었던 겁니다. 우즈베키스탄 디지털부 장관이 저를 맞이했습니다. 레이하나 박사님, 솔직히 말하겠습니다. 중국이 50년 운영권 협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절대 서명하지 마세요. 그건 디지털 식민지가 되는 겁니다. 우리 팀은 즉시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방식 그대로 중국 시스템을 우회하는 새로운 제어 레이어를 구축했습니다. 놀랍게도 우리는 한국 팀보다 더 빨리 시스템을 복구할 수 있었습니다. 이미 똑같은 시스템의 구조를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일주일 만에 우즈베키스탄의 모든 시스템이 복구됐습니다. 그들의 감사 인사를 받으며 저는 한국팀이 우리에게 했던 말을 그대로 전했습니다. 우리는 도움을 받았기에 이제 도움을 나눕니다. 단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언젠가 여러분도 다른 나라를 도와주세요. 우즈베키스탄에서 돌아온 후 저희 팀은 디지털 실크로드 독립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중앙아시아 전역에서 비슷한 위기를 겪고 있는 국가들을 돕기 위한 프로젝트였죠. 키르기스스탄, 타지키스탄, 투르크메니스탄 한 나라씩 디지털 주권을 회복해 나갔습니다. 놀라운 일은 그 이후에 일어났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시스템 우회 기술이 세계적으로 주목받기 시작한 겁니다. 중국 기술에 의존하던 아프리카, 동남아시아, 남미의 여러 국가들이 카자흐스탄의 기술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대통령이 유쾌하게 웃었습니다. 레이하나 박사, 우리가 기술 수출국이 되다니 누가 상상이나 했겠소? 국가 경제에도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디지털 독립 컨설팅은 카자흐스탄의 새로운 수출 산업이 됐고 젊은이들에게 새로운 직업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단순한 자원 수출국에서 기술 수출국으로 변모하고 있었던 겁니다. 가장 큰 변화는 국민들의 자부심이었습니다. 더 이상 우리는 강대국 사이에 끼인 약소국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만의 강점을 가진 세계에 기여하는 국가로 거듭나고 있었죠. 6개월 후 중앙아시아 5개국 정상회담에서 디지털 실크로드 독립선언이 채택됐습니다. 그 내용의 핵심은 간단했습니다. 어떤 국가도 어떤 기업도 우리의 디지털 주권을 침해할 수 없다. 우리는 협력하되 종속되지 않는다. 선언문 작성을 맡았던 저는 마지막 문장을 특별히 신경 썼습니다. 우리는 한국으로부터 배웠습니다. 진정한 기술 강국은 다른 이를 종속시키는 나라가 아니라 자립을 돕는 나라입니다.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불과 1년 전 우리는 디지털 식민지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다른 나라들의 독립을 돕는 나라가 됐습니다. 한국이 보여준 모델을 따라 받은 도움을 나누는 나라로 변모한 것이죠. 우리는 한국처럼 받은 도움을 나누는 나라가 되겠습니다. 제가 작은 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그 말이 이제는 단순한 약속이 아니라 현실이 되었습니다. 2025년 3월 유엔 총회 특별 세션, 주제는 디지털 시대의 국가 주권이었습니다. 저는 카자흐스탄 대표단의 일원으로 뉴욕에 와 있었습니다. 연단에 선 저는 가슴이 뛰었습니다. 1년 전만 해도 상상도 못했던 순간이었으니까요. 존경하는 각국 대표 여러분, 제가 말을 시작했습니다. 1년 전 카자흐스탄은 디지털 지도에서 사라졌습니다. 우리 국가의 모든 시스템이 마비됐고 우리는 디지털 식민지의 현실을 직면했습니다. 청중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들렸습니다. 그동안 많은 나라들이 비슷한 경험을 했거나 우리의 사례를 들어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날 우리는 고통스러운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디지털 독립 없이는 진정한 독립도 없다는 것을요. 우리의 영토는 지켜냈지만 우리의 데이터는 지키지 못했습니다. 저는 잠시 말을 멈추고 객석을 둘러봤습니다. 많은 개발도상국 대표들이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습니다. 그들도 같은 고민을 하고 있다는 증거였죠. 하지만 오늘 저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러 왔습니다. 디지털 독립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권리입니다. 저는 카자흐스탄의 경험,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다른 국가들을 도와왔는지 설명했습니다. 연설을 마치며 저는 특별한 손님을 소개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이 자리에 계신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한국의 대통령님입니다. 1년 전 한국은 조건 없이 우리를 도와주셨고 그 행동이 중앙아시아 전역에 희망의 물결을 일으켰습니다. 한국 대통령이 일어나 함께 연단에 섰습니다. 박수 소리가 홀을 가득 채웠습니다. 디지털 실크로드는 2000년 전의 실크로드와 달라야 합니다. 제가 힘주어 말했습니다. 옛 실크로드는 상품과 문화를 교환했지만 새로운 실크로드는 지식과 자유를 나눠야 합니다. 그리고 저는 카자흐스탄과 한국이 공동으로 제안하는 디지털 주권 이니셔티브를 발표했습니다. 모든 국가가 자국의 디지털 인프라를 통제할 권리를 보장하고 기술 선진국들이 개발도상국들에게 조건 없는 기술 지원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중국은 길을 독점하려 했고 한국은 길을 나눴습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모두에게 열린 새로운 디지털 실크로드를 제안합니다. 어느 한 나라가 통제하지 않고 모두가 함께 건설하는 길을요. 연설이 끝나고 기립박수가 이어졌습니다. 70개의 나라가 그 자리에서 이니셔티브에 서명했고 6개월 후에는 120개의 나라로 늘어났습니다. 한국 대통령과 악수를 나누며 그분이 제 귀에 속삭였습니다. 레이하나 박사님, 여러분은 우리의 기대 이상으로 해내셨습니다. 받은 도움을 나누는 것을 넘어 이제는 새로운 길을 만들고 계시네요. 저는 미소 지었습니다. 대통령님, 한국이 우리에게 준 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비전이었습니다. 약소국도 세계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비전이요. 그날 저녁 호텔 창문으로 맨해튼의 빛나는 밤을 바라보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1년 전 그 암흑의 밤, 국가의 모든 시스템이 다운됐을 때 저는 절망했습니다. 하지만 그 위기가 없었다면 오늘의 변화도 없었을 겁니다. 위기는 때로 기회가 됩니다. 카자흐스탄은 더 이상 종속의 피해자가 아닌 자립의 선도국이 되었습니다. 한국의 기술은 단순한 도구를 넘어 신뢰의 상징이 되었고 우리는 그 신뢰를 세계로 전파하고 있었습니다. 스마트폰을 들어 메시지를 확인하니 아들이 보낸 글이 있었습니다. 엄마, 학교에서 오늘 엄마 유엔 연설 봤어요. 자랑스러웠어요. 나중에 저도 엄마처럼 세계를 바꾸는 사람이 될래요. 눈물이 흘렀습니다. 기술은 칼이 될 수도 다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중국은 그것을 칼로 썼고 한국은 다리로 썼습니다. 이제 우리 다음 세대는 더 많은 다리를 만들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재미와 감동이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